죽인 사람 보급품으로 치킨시 3만 고라니시 1만씩 콜.
혹시 보급품이라는 게 시체상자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시체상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체상자만 먹고서 치킨 먹기 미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쪽에서 싸운 것 같거든요? 저기 시체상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저거를 먹을까? 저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지금 저 녀석이 사람을 잡았단 말이에요? 분명히 템이 있을 거예요. 저기 있다, 저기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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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저 녀석 나오면은 그때 이제 내가 들어가자. <laughs> 걸리지 않게 기어서 갈까? 기어서 가면 안 걸릴 듯? 모자 벗어. 자, 지금 저 오른쪽 파란 색깔 지붕 있죠? 맨 오른쪽 파란색 지붕으로 지금 들어갔어요. 나오면은 내가 턴다 이제. 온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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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일로 오는 거 아니지 설마? 가만있어, 가만있어 그냥. 그래, 가만히 있자. 오이구야. 참 파밍 꼼꼼히 한다 진짜. 파밍 꼼꼼히 해. 오, 아, 갑자기 왜 뒤로 돌아? 아, 뭐 하는 거지? 가, 가, 이 새끼야. 가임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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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진짜 간 거 같아 이제. 파밍. 시체 상자 있어라 제발. 아, 분명히 아까 싸웠단 말이죠. 분명히. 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laughs> 가방, 가방, 아, 가방 하나밖에 없네. 이런 제작을. 나 지금 방금 시체 봤어. 나 지금 시체 봤어. <laughs> 아, 저기 사람 있구나, 바위 뒤에. 아, 저기 시체 지금 있어요. 지금 죽었죠, 그쵸? 저거를 어떻게 제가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먹지 근데? 어? 딴 데 가는 것 같은데? 야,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 야, 오토바이가 어그로 끌어준다. 오토바이 어그로 나이스. 오토바이 어그로 나이스. 야, 오토바이 열일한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죠. 다 왔어요. 코앞이야, 코앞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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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는데 왜 사람이냐. 아유, 코앞인데. 스트레스 받아.
와, 그래도 두 개야. 두 개면 먹을만해. 일단 쟤 갔나? 쟤 가야 돼. 제가 가야 돼. 있으면 안 돼. 있으면 안 돼. 간 거 같죠? 확실히 갔어. <laughs> 겁나. 야, 부자 됐다. 야, 야. 레전드야, 레전드야. 아니, 이거를 이렇게 먹는다고? 아, 와, 엄청 빠르네요. <laughs> 급해가지고, 예. 뭐라도 쑤셔 넣는 거죠. 지금 뭐 물불 가릴 때 아니잖아. 야, 오, 또 있네. 미쳤네. 이거 뭐야? 야. <laughs> 오, 대탄까지. 카고팔까지. 내 거 옷 챙겨야지. 그리고 내 옷. 내 옷이 태고에서 좋아. 아, 근데 드링크 없는 거 아쉽네 좀. 어머, 이거 또 있네요. 야, 이거 뭐냐 진짜? 야, 이 또 개꿀. <laughs> 차소리, 차소리. 아이. 오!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바로 옆을 지나가네. 와, 400m. 와! <laughs> 오, 레전드. 레전드. <laughs> 야, 저걸 잡았다. 어디 보자. 너 뭐 맛있는 거 있니? <laughs> 세상에. <laughs> 대박 부자. 야, 아이템 보세요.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왜 내렸을까요? 기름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네. 기름 다, 와. <laughs> 야, 기름이 여기서 딱 끝났네? 와, 이런 우연이 있나? 이거 기름이 아예 바닥났어요. 그죠? 연료 소진. 그래서 갈아탔네. 야, 이거는 그냥 신이 도와줬다. 신이 도와줬어. 이거 나 잡으라고 신이 도와준 거야. 쟤는 죽기 전까지 야, 신이 도와줬다 이러고 있었을 거야. 어, 딱 여기 자동차가 있네. 어, 기름 바닥나는데 여기 자동차가 있어? 야, 이번 판은 치킨각이다 이러고 있었을 거야 분명히. <laughs> 하지만 신은 내 편. 자리만 잘 잡으면 돼. 어이구, 잠깐만. 뭐야 이거. 이거 시체 상자 있는데? 뭐 있나 맛만 보자. 에라이 그지 새끼가 있네 이거. 에라이 참나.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큰일 날 뻔했네 저거 먹다가. 야, 오히려 템 없던 게 좋은 거였어. 어? 오히려 템 없던 게 좋은 거야. 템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먹다 죽었다, 그쵸?
아이고 안돼. 아이고 아이고 잘 쏜다. 야, 쟤는 좀 위험하다. 쟤는 좀 위험해. 안돼. 안전한 데로 가자. 어디가 안전할까? 여기 괜찮아 보이네, 이 자리. 일단 이 자리 찜이요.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지금 긴장했어 캐릭터가. 이거 덜덜 떠는 거 보소. 이거 어쩔 거야 이거. 나보다 더 긴장했어. 그만 떨어. <laughs> 아니 가방에 잠깐만 핸드폰 들어있나? 이거 핸드폰 진동인가? 어우 잡았다. 나이스. 뭐야, 타이어 왜 터진 거예요? 타이어 왜 터진 거임? 5명 남았는데. 아이고 운전이 안 돼요. 운전 안 돼. 운전 안 돼. 아, 에반데? 안 돼. 이 집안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블루 존 써야 돼. 블루 존 써야 돼. 블루 존 써서 못 나오게 해야 돼. 와, <laughs> 치킨! <laughs> 치킨 개꿀! 하이에나 메타! 시체 상자만 먹고서 치킨 먹기 미션 성공했습니다. 개꿀! <laughs> 이야, 이걸 먹었다. <laughs> 개꿀 개꿀.
와 대박 이걸 키키을.
자, 400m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동차가 여기서 오고 있었네. 자동차 타고 in circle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정말 시체가 많았어요.
자, 쭉쭉쭉 달리고 있다가 제가 이제 차 소리 때문에 갑작스럽게 엎드렸죠, 그쵸? 깜짝 놀라가지고 여기 싹 지나갔습니다. 싹 지나갔어요. 모르죠, 그쵸? 그리고 아, 왼쪽을 보시면은 기름이 진짜 많이 없네. 여기서 기름이 딱 끝났어. 이 사람은 여기서 개꿀, 기름 없는데 차가 있네 이러고서 아마 탔을 거예요. 예, 딱 탔죠? 타다가 뻥 하고 죽었습니다. 이렇게. <laughs> 자, 400m. 이렇게 400m를 제가 저 멀리서 쏴서 잡았습니다. 저 멀리. 와, 가도 가도 진짜 멀다. 한 이쯤에서 쐈어요. 그죠? 이쯤에서. 그리고 마지막 3명 남았을 때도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 3명. 마지막 2명이 여기 있었구나. 아, 제가 여기다가 블루존 수류탄 깔아가지고 자리를 뺏었죠. 그쵸? 이게 좀 컸네. 자리 뺏은 게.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이 제가 잡았을 때 저기서 보였어요. 여기 검은 색깔 물체 보이죠? 그쵸? 검은색 물체? 여기서 이렇게 보여요. 지금 검은색 물체가. 그죠? 가방이네. 삼가방. 아, 이래서 엎드릴 때 삼가방을 벗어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삼가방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바로 카고팔로 빵! 이렇게 제가 이제 치킨을 먹은 겁니다. 아, 개꿀? 치킨 개꿀?
We got our windows down, driving down the 405, sing along to the radio. Mm-mm. We're gonna make it someday. Nothing's gonna get in our way. We will be the biggest band in town. Mm-mm. Round and round the world we'll go, putting on the